나무 뒷부분에 어두운 부분을 좀 표현해 볼게요. 조금 어두운 색으로 소프트 브러쉬를 이용해 뒤에 부분을 조금 칠해 줄게요. 너무 많이 안 칠해 주셔도 되지만 조금 있으면 나무가 더 풍성해 보일 것 같아요. 너무 다 안 하셔도 돼요. 해주셨는데 조금 너무 빡빡해 보여서 조금 어두운 게 필요하다 싶으면, 아니 밝은 부분이 필요하다 싶으면 지우개를 이용해서 유기물에서 스노우검으로 한번 조금 지워볼게요. 조금만 지워줘요. 잎사귀 모양으로 지워질 거예요. 다 되셨다면 위쪽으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스노우검으로 색을 칠할 거예요. 색깔은 가을 느낌이 나게 조금 노란색 계열로 칠할게요. 근데 스노우검이 너무 한 번에 많은 걸 나타내니까 항상 터치를 조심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너무 많이 나오지 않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좀 붉은색도 하고 싶으시면 붉은색으로 옮기시고 좀 위에 레이어에다가 칠할게요. 너무 많이 아니게. 아이고, 이게 많을 때는 이 유기물에서 스노우검을 복제하시고 복제한 스노우검을 눌러서 요소에서 가로 짙어를 조금 더 주시고 간격을 100까지 올려주세요. 그러면 거의 하나씩밖에 안 찍으니까 안 찍히거든요. 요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드신 걸로 칠하고 싶은 부분에만 조금 몇 개 던져서 칠해주면 나뭇잎이 조금 더 자연스러워져요. 아이고, 너무 큰 거는 안 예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 좀 밑에 부분이 조금 더 어두웠으면 할 때는 다시 최근 사용해서 소프트 브러쉬로 조금 어두운 초록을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뭔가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어둡지 않게 해줬다면 이젠 레이어들을 합쳐줄게요. 그리고 스케치 레이어들은 삭제해주고 레이어를 다 합쳐줬다면 이번에는 나무를 한번 해볼게요. 플러스 버튼으로 클리핑 마스크를 입히고 목탄에서 버드나무 목탄으로 갈게요. 색깔은 나무의 밝은 색 쪽으로 가볼게요. 요 정도? 요 정도 밝은 색이면 먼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버드나무 목탄에서 밝은 부분을 버드나무 목탄으로 칠해줄게요. 한쪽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한쪽을 밝게 해주는 게 좋아요. 빛이 보이는 쪽으로. 그 다음에 조금 더 밝은 쪽도 해줄게요. 근데 나무가 생각보다 갈색도 있지만 조금 회색빛이 도는 곳도 많은 것 같아요. 회색빛이 보이는 부분도 여러분이 부분 부분 찾아서 칠해주면 조금 더 자연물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조금 어두운 부분도 조금 더 찾아주시고 밝은 부분도 찾아주세요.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 해준 다음에 전 조금 밝은 부분 조금만 더 할게요. 이게 너무 밝으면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있었으면 좋겠는 부분에 살짝 넣어줄게요. 이번에는 어두운 색으로 가셔서 클리핑 마스크가 아닌 원래 나무로 가줄게요. 되게 작게 그려서 조금 나뭇가지가 보였으면 하는 부분에 나뭇가지를 조금만 그려줄게요. 이거는 포인트는 아주 어두운 색으로 해주셔야지 조금 자연스러워진다는 거예요. 나는 이 부분에 조금 나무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보이네 하는 부분에 조금 자연스럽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조금 가지가 풍성한 나무가 돼요. 다 그려주셨다면 나무도 겹쳐줄게요. 그 다음에 일단 그리기 가이드를 좀 꺼줄게요. 그리고 배경색도 좀 바꿔줄게요. 배경색을 약간 예쁜 가을 하늘 느낌이 나게 해주시고 레이어를 하나 더 생성해서 맨 밑으로 넣어준 다음에 구름을 그려볼게요. 구름은 요소에서 구름, 색은 구름이니까 하얀색으로 그려볼까요? 약간 구름이 있게 표현해 줄게요. 다 그리셨다면 바닥은 하늘에 있으니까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최근 사용 소프트 브러쉬로 바닥색을 좀 칠해줄게요. 약간 투명도를 낮춰서 한 번 더 그림자 느낌이 나게 하려면 유기물에서 페이퍼 데이지를 선택할게요. 그리고 조금 어두운 색깔로 가서 살짝만 느낌이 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진하면 안 예쁠 것 같아요. 이거를 레이어 하나에 더 하신 다음에 레이어의 색을 줄이기. 그래서 겹쳐주고 하늘색 뒤 약간 풀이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생각보다 예쁘지 않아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최근 사용 소프트 브러쉬로 약간 초록색 안 예뻐요. 그러면 다시 좀 밝은 연두색을 조금 칠해줄게요. 그리고 가을이니까 약간 붉은색도 반대쪽에 살짝 보이게, 살짝이 포인트, 살짝 보이게. 그러면 훨씬 더 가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이젠 이 정도로 가을 느낌은 내주고 조금만 투명도를 낮출게요. 한 90% 정도 낮춰줬어요. 이번에는 수채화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어요. 맨 위에 레이어로 옮기고 추가해서 파일 삽입하기, 그리고 가지고 있는 수채화 종이를 삽입할게요. 수채화 종이를 딱 맞게 삽입한 후에 선형번으로 바꿔줄게요. 그럼 수채화 느낌이 조금 더 나죠? 수채화 느낌이 나니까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주개도 조금만 더 지워줄까 봐요. 너무 많이는 아니어도 주개도 너무 많이는 안 돼요. 하나, 둘, 뒤에, 특히 뒤에 부분이 좀 지워줬으면 좋겠어요. 크게 해서 하나, 두 개 정도. 됐어요. 그리고 다 합쳐준 다음에 플러스 버튼으로 어둡게 곱하기를 표현해 볼게요. 곱하기 붓은 소프트 브러쉬로 곱하기를 한 다음에 클리핑 마스크도 될까요? 곱하기 되겠죠? 이렇게 해서 좀 어두운 부분을 조금만 찾아줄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만 찾아주는 거예요. 뭐처럼 바로 그림자처럼요. 이렇게 마무리할까 봐요. 다 칠해주고 레퍼런스도 지워주고 나무를 키워줄게요. 이렇게 오늘은 예쁜 가을 나무를 그려줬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 중에서 예쁜 잎사귀 하나를 꺼내서 여러분과 단풍잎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